고생들이 너무나 많으시지요. 예. 어, 이번에는 그 선택부식, 예, 지난번에 그 주철에서 어, 흑연과 일반 펄라이트, 흑연이 탄소이기 때문에 예, 펄라이트 철보다는 어, 체각전자가 네 마리다 보니까 예, 같은 자유전자라도 자유도가 낮아서 어, 부식이 덜 된다. 그, 예, 페라이트하고 시멘타이트가 흑연보다는 빨리 부식된다. 이런 얘기를 좀 선택적으로 부식된다 말씀드렸는데요. 스테인레스 강의 선택 부식을 좀 말씀드려볼게요. 예, 듀플렉스. 스테인레스 강 중에 duplex가 있습니다. 듀플렉스. 듀플렉스 스테인레스 강. 듀플렉스 두 가지죠. 이 선택 부식. 예. 자, 이거는 예, 결국 이제 눈으로 안 보여, 현미경적으로 보여야, 마이크로적으로, 미시적으로 보여야 되는 거죠. 예, 선택 부식. 그럼 가기 전에 우리가 일 번 스테인레스 강의 종류 기억나십니까? 스테인레스 강의 종류 잠깐 보면요. 강의 종류를 크게 다섯 가지로만 이렇게 보통 분류합니다. 다섯 가지로만. 일 번 오스테나이트계 있죠. 오스테나이트계, 나이트계, 스테인레스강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시는 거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오스테나이트계. 그 다음에 이제 오페라에서 페라이트계죠, 뭐. 페라이트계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오스테나이트계는 뭡니까? 서스, 예를 들어 서스 삼백 계열, 삼공사 등등등 삼백 계열, 삼백 계열이잖아요. 예. 페라이트계 스테인레스강은 서스 뭐 사공오 같은 사백 계열, 사백 계열 들어가죠. 등등등 들어갑니다. 세 번째가 뭐냐면, 예, 예, 페라이트계를 담금질 뜨임하면 마르텐사이트죠. 그래서 마르텐사이트계가 있습니다. 마르텐사이트계. 이건 담금질 뜨임한 거죠. 그래서 sorbite 만드는 거죠. Sorbite. 또는 일 단계 뜨임에서 뜨임 마르텐사이트 만들어 스테인레스강. 얘도 똑같은 사백 개인데 사백십 같은 거 있죠. 사백십. 같은 사 번이라 헷갈릴 수 있습니다. 요거 헷갈리시니까. 그러니까 페라이트계와 요거 차이는 같은 사 번 계열이다. 예. 열처리를 한 거는 마르텐사이트계, 열처리 안 한 건 페라이트계, 이렇게 불림 처리한 건 페라이트계, 담금질 뜨임은 마르텐사이트계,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마르텐사이트계를 응용한 건데 석출경화계라고 있었죠. 석출경화계. 석출경화계라고, 예. 자, 담금질 뜨임에서 어, 시멘타이트를 만든 거에다 플러스 해가지고 어, 석출물, 어, precipitation 해가지고 석출경화계라고 스테인리스가 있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예, 서스 육삼공하고 육삼일이 현장에 많이 쓰고 있고요. 예, 피에이치라고 precipitation hardening이라고 이렇게 있죠. Precipitation hardening 해가지고 육삼공은 예, 예, 씨유 쓰리 엠비라는 물질을 얘를 석출경화시키고, 예, 예, 이거는 에이엘 쓰리 엔아이 같은 거, 요걸 금속간 화합물이죠. 금속간 화합물, 금속간 화합물을 예, 석출시켜서 precipitation 해서 hardening, 딱딱하게 만들었다, 그런 얘기죠. 여기 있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duplex계가 있었습니다.
Duplex계. 아, 지난번에도 한번 duplex계 사칠오 칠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듀플렉스 스테인리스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보통 그 이십 계열로 뭐, 뭐 여러 가지 삼이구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좀 복잡하게 여러 가지 좀 여러 가지 쓰기 때문에 이거는 특별히 이것은 그 확인해 봐야 됩니다. 예, 삼백 쓰는 경우도 있고 이백 쓰는 경우도 삼백 계열 또는 이백 계열을 같이 쓰고 있습니다. 예, 같이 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포지션하는 에 따라서 드립니다. 예, duplex가 있는데, 자, 그래서 예, 선택 부식은 duplex계에서 말씀드릴게요. 이거. 자, 그럼 두, duplex계는 뭐냐면은 뭐냐면 austenite계 뭡니까? austenite계는 austenite계 되려면 어떻게 됩니까? 십칠 이상, 십칠 크롬 맞죠? 십칠 퍼센트 크롬 이상 더하기 팔 퍼센트 니켈 이상이 되어야 되죠. 일 번. 그 다음에 또 뭐 있었습니까? 여기 있었고, 그 다음에 삼십 니켈 이상이 있었죠. 삼십 퍼센트 니켈 이상 되는 조건. 세 번째가 십 퍼센트 망간 이상. 예, 나머지는 이제 철, 크롬 이런 게 들어가겠죠. 스테인리스 하면 여기다 플러스 크롬만 십이 퍼센트 이상 들어가면 되니까요. 세 가지 있었습니다. 일 번. 그러니까 모든 온도에서 전 온도 구간 오스테나이트 조직. 요거는 뭐 당연히 요거 항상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 오삼, 저희들이 이제 아, 아, 외우기 쉽게 해서 오삼 불고기 뭐 이런 얘기를 썼으면 오삼 불고기, 오스테나이트 삼 종 세트 이렇게 해서 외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외워두시고요. 어, duplex계는요, 요것도 세 마리만, 세 가지가 있다는 것만 기억하십시오. 자, 이십오, 이십이 크롬, 이십이 퍼센트 크롬 이상입니다. 이상. 이상 더하기, 더하기 오 퍼센트 니켈, 육 퍼센트 니켈, 칠 퍼센트 니켈까지밖에 없습니다. 여기까지만 됩니다. 여기까지. 요거 오, 육, 칠. 요것만 duplex입니다. 아, 만약에 사다. 그러면 사. 요까지만 duplex, 요것이. 요거 조심하세요. 요거 이십이 이상, 이십오, 뭐 이십오 상관없습니다. 이십이 이상이니까. 이십이 이상 더하기 오, 육, 칠. 세 가지만 duplex입니다. 요것만 꼭 외워두시고요. 자, 그럼 만약에 이십이 사다. 어떻게 이십이. 이십이 크롬에 사 니켈이다. 어떻게 돼요? 얘는 페라이트계입니다. 페라이트계입니다. 페라이트계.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페라이트계. Duplex 아닙니다. 자, 그럼 이십이에 팔이다. 어떻게 되면 이십이, 팔. 오스테나이트죠, 이거. 오스테나이트계 맞죠? 여기서 십칠 이상 팔 이상인데, 여기서 십칠 이상 팔 이상 되는 거. 그러니까 이거 다 빼고요. 요것만 해당되는 거. 요거 좀, 좀 확실히 좀 알려주시고요. 자, 그러면 duplex계에서 그럼 잠깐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이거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duplex계의 모양이 어떻게 되느냐. 만약에 펌프 casing이다, 만약에. 펌프 casing이다, 만약에. 뭐, 펌프 casing 같은 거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철판이다, 철판. Duplex입니다. Duplex. 듀플렉스. 철판, 스테인리스. 철판이다. 또는 뭐 펌프 casing이다. 그러면 이 현미경으로 쫙 보셔야 됩니다. 현미경 보시면 바탕. 바탕은 페라이트입니다. 바탕은 알파 페라이트고요. 이런, 이런 식으로 어떤 입자들이 쫙 박혀 있습니다. 이렇게 쫙. 현미경으로 보셔야 됩니다. 눈으로 안 보이고요. 현미경. 이렇게. 쫙 두 가지 나와 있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자, 바탕 알파, 요거 여기 감마입니다. 감마입니다. 그럼 이 체질이 뭐냐? 아까 이십오, 육, 칠이잖아요. 만약에 이게 이십이 크롬에, 이십이 크롬에 오 크롬에 오 니켈이다. 오 니켈이다. 이렇게. 맞죠? 자, 자, 퀴즈. 자, 알파. 알파 속에 크롬 몇 프로입니까? 바탕의 크롬은요? 알파 속에 크롬 이십이 퍼센트죠. 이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니켈은요? 이런 질문입니다. 자, 감마 속에, 그러니까 duplex란 말은 오스테나이트 플러스 페라이트잖아요. 오 플러스 페입니다. 오 플러스 페. 두 개 섞여 있다 해서 오페라. 그래서 같이 섞여 있다. 바탕은 페라이트, 요거는 오스테나이트입니다. 오스테나이트. 이게 duplex입니다. 네, 근데 그럼 이 좋은 점, 장점 뭡니까? 오스테나이트는 무르잖아요. 물러가지고 뭡니까? 내피로 내마모 떨어지죠. 그런데 대신 충격이 강하죠. 충격. 충격이 강한 거 플러스. 알파는 뭡니까? 오스테나이트보다 경도가 높으니까 내피로 내마모가 강하잖아요. 그러니까 장점만 모아놓은 거죠. 너무나 꿈의, 꿈의 조직이다 보시면 꿈의 조직. 자, 오페라 섞여 있다. 자, 그 다음에 수소. 수소가 들어오면, 수소가 들어오면, 수소, 만약 수소가 들어왔다. 수소 먼저 들어가지고 들어와서 뭡니까? 일 번 분리이론, 이 번 압력이론이 있었죠. 앞에 말씀드린. 이 두 가지 만나가지고 째고 폭발, 압력해가지고 찢어버리는데, 자, 그러면 들어왔다가 페라이트를 공격하러 왔는데, 얘가 어디? 오스테나이트 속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오스테나이트가 어떻게 됩니까? 오스테나이트는 페라이트 공격하러 왔다가 오스테나이트 속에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오스테나이트 뱃속에, 뱃속에 탄소가, 아, 수소가 쏙 들어가서 놀기 때문에 분리이론, 압력이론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오탄 폐수, 오스테나이트는 탄소를 싫어하지만 페라이트는 수소를 싫어하고, 그래서 오스테나이트가 수소 들어오면 자기가 뱃속에 넣어가지고 공격 못하게 막는다. 이런 장점도 있었잖아요. 너무나 좋아요. 자, 그럼 이제 성분 보겠습니다. 이십이 크롬 오 니켈이다 그러면 크롬, 자, 알파 속에 크롬 이십이 크롬 맞죠? 이십이 크롬 맞고, 여기도 이십이 크롬 있겠죠? 크롬 맞고, 이십이 크롬 있습니다. 자, 이십이 퍼센트 있네. 자, 퀴즈, 어려운 퀴즈. 자, 질문 드렸습니다. 자, 기대는 안 하겠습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laughs> 자, 자, 그럼 니켈. 자, 감마 속에 니켈, 알파 속에 니켈. 지금 니켈은 몇 프로? 오 퍼센트입니다. 총 오 퍼센트. 전체 오 퍼센트. 이십오니까. 자, 이걸 이제 몰아주기라고 생각하시고. 자, 페라이트는 뭡니까? 니켈이 필요했습니까? 없어요? 페라이트는. 페라이트는 니켈이 필요 없잖아요. 오스테나이트는 필요하고. 페라이트는, 어, 빵. 빵 니켈. 감마 속에는 몰아주겠으니까. 면적이 똑같다고 보시고, 오십 대 오십으로 보시고. 그러면 십 퍼센트. 몰아주기. 그러니까 요 속에, 요 속에는 뭡니까? 이십이 크롬 더하기 십 니켈. 자, 오스테나이트, 페라이트. 오스테나이트죠. 오스테나이트. 감마 오스테나이트. 자, 바탕은요. 몰아주겠으니까. 바탕은요, 이십이 크롬. 그 다음에 빵 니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게 duplex입니다. 자, 현미경으로 봐야 됩니다. 예, 현미경으로. 마이크로 단위입니다. 자, 이게 부식이 됐다. 맞아, 부식이 됐다. 예. 틈부식이 됐다, 무슨 부식이 됐든, 무슨 산성용액에 뭐 황산에 들어왔다, 이렇게 부식이 됐다 그러면, 자, 선택 부식. 자, 어느 쪽이 더 부식이 빨리 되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자, 퀴즈입니다. 자, 바탕, 페라이트가 먼저 부식될 것 같습니까? 입자, 오스테나이트가 먼저 부식될 것 같습니까?
일단 부식에서 크롬량을 봐야 되겠죠. 크롬량 똑같이 이십이 크롬 똑같으니까 일단 빼고 누구 있으면 니켈. 니켈도 무시하면 안 되죠. 니켈 스테인리스는 아니지만 니켈도 뭡니까? 니켈도 자체가 뭡니까? 전압이 마이너스 영 점 이 볼트로, 자, 철은 몇 볼트? 철은 마이너스 영 점 사일 볼트니까 철보다 두 배 정도 강합니다. 그래서 니켈이 십 퍼센트 들어있기 때문에 니켈이 보호를 해주니까 페라이트가 먼저 부식되고 그 다음에 오스테나이트는 어, 선택적으로 페라이트가 부식되고 오스테나이트 부식이 안 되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페라이트 바닥 알파는 부식, 알파는 부식, 감마는, 감마는 비부식, 비부식. 그래서 선택적으로 알파 바탕이 먼저 부식되더라. 입자는 남고 바탕은 다 부식이 되더라. 부식되면 조건에 되는 조건에서는 이런 경우라면 약 약산성 정도, 이 정도 되겠죠. 예, 이 정도 돼가지고 그냥 해수 정도만 문제 없습니다. 해수 정도 문제 없는데 그게 산성용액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탈황 설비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 예, 황산이 좀 들어갔을 경우 완전히 강산에서는 다 못 버티겠지만 강산은 약산성 정도 그 정도에서는 요거 페라이트가 선택적으로 부식되더라. 그래서 페라이트 부식, 그 다음에 오스테나이트는 비부식, 선택적이다. 이유, 오스테나이트 누가 있기 때문에 니켈이 들어있고 니켈 오케이, 니켈 십 퍼센트 들어있고 여기는 니켈이 빵 프로 없다 이런 얘기죠. 십 퍼센트, 아, 니켈 십 퍼센트 이런 개념. 이십이 오 프로, 이십이 오 육 칠. 요게 듀플렉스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앞에 제가 틈부식 얘기했는데 틈부식 얘기할 때 틈부식, 틈부식 얘기할 때 틈부식 뭡니까? 틈부식 결국은 표면을 덮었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표면에 보호피막이 있지 않습니까? 틈부식을 방지하는 대책, 틈부식 방지 대책이 예, 저번에 한 말씀을 드렸죠. 대책 일 번. 자, 해수 이하는 뭡니까? 해수 이하. 해수 이하, 청수, 뭐, 대기 중 다 틈부식 해수 이하는, 해수 이하는 어, 약 삼 월이죠. 사 퍼센트 몰리브덴 이상 합금. 요거 기억나시고요. 사 퍼센트 삼 월이, 삼 월 이상, 요 삼 월 이상, 삼 월 이상 하겠습니다. 약 치우고요. 이 번, 강산성, 황산, 염산, 강산성 용액, 산성용액으로 하겠습니다. 강산 아니더라도 산성도 부식이니까 산성용액. 해수 이상이죠. 해수 초과되는 거예요. 산성용액에서 뭡니까? 보통 십육 퍼센트 몰입니다. 몰 이상 합금. 요 두 가지. 자, 표면에 보온을 찌우든지 페인트를 칠하든지 하면 틈부식 발생됩니다. 스테인리스가. 그러나 거기서 그걸 틈부식인데 이걸 막을 수가 없어요. 틈부식 조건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걸 막기 위해서는 대책 뭡니까? 몰리브덴이 들어가야 돼. 몰리브덴 들어가야 되는데 해수 이하는 사 퍼센트 기억나시고요. 산성용액은 십육 몰 정도 들어가야 좀 비싼 겁니다. 비싸지만 이걸 넣어야 된다. 두 가지. 두 가지를 구분해서 틈부식 방지 대책까지 하시면 이렇게 되면 뭡니까? 해수 이하 환경에서 페인트 칠해야 되고 보온재 상관없죠. 산성용액에서는 십육 몰 이상 되면 된다. 이거 틈부식 방지 대책. 몰리브덴. 몰리브덴 이유는 몰리브덴이. 몰리브덴이 산소와 친화력이 좋다 그랬죠. 산소와 친화력이 너무 좋아요. 친화력.
너무 좋아서 결국 씨알투오쓰리, 씨알투오쓰리가 크롬과 산소의 화합물이잖아요. 그 표면에서 씨알투오쓰리가 있는데 이게 용해 재석출 된다 그랬잖아요. 용해 재석출, 용해 재석출 되는데 몰리가 들어가 있으면 사 몰 이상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사 몰 이상 돼 있으면 이 떨어지지 않도록, 용해되지 않도록 산소를 꼭 잡는다 이거죠. 산소 친하니까 몰리가 딱 산소를 잡기 때문에 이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깨지지가 않아요, 피막이. 그래서 피막 유지되기 때문에 그래서 몰리브덴이 좋다. 그래서 해수 이하는 사 몰리, 그 다음에 해수 초과되는 산성용액에서는 십육 몰리 정도 써야지 틈부식을 방지할 수 있다. 아, 이렇게 예, 좀 해서 참고로 좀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